금요일은 연준와쳐 시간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준의 스탠스 그리고 경제 지표들 용어까지 파악해 보시면서 이 경제 시장에 대한 view를 더 넓혀보시죠. 함께해 주실 분은 이코노미 이십일의 양영빈 기자님 모셨습니다. 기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기자님 오늘도 그러면 저희 경제 용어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어떤 용어 준비하셨을까요?
네, 어, 요즘 이제 트럼프 대통령 후보의 당선 가능성, 또 뭐 바이든 후보가 이제 뭐 중도 사퇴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요.
높아지고 있죠. 음, 네,
그 중에서도 이제 만약에 트럼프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어떤 정책을 펼칠 것인가, 전 세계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 중에서도 이제 많이 어, 얘기되는 것들이 관세를 인상하겠다.
네, 음,
그다음에 미국 내 세금, 소득세나 기업 소득세를 인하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맞죠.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둘씩 한번 알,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관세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뭐 워낙 시장에서 관세 이야기가 나오면 관련 종목들이 움직이기도 하니까 대략적인 개념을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사실 세금이라는 점을 제외하고 이 관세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좀 짚어주세요.
네, 관세는 이제 해외에서 물건을 수입하면은 그게 뭐 예를 들어 백 원짜리다.
네.
그럼 뭐 십 퍼센트 관세라면은 백십 원 이렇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런데 어, 그러면은 이제 이게 가격이 원래는 백 원이었는데 관세를 붙이니까 백십 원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 백십 원에서 이 십 원 오른 걸 누가 부담하느냐가 사실 중요한 거거든요.
어, 그쵸. 네.
그러면, 어, 트럼프 대통령 후보는 예전부터 이 관세는 예를 들어 중국에서 수입한다 그러면 중국의 그 수출 업체가 부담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건 사실 경제학에서는 맞지 않는 얘기거든요.
아, 네. 음. 네네.
아, 무조건 소비자가 부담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냥 관세는 니은을 뺀 소비자가 부담하는 과세다.
어.
이렇게, 아, 알고 있으면은 아마 크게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사실상은 소비자가 부담을 하기 때문에 관세 개념 과세로 좀 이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방금 좀 말씀을 주신 대로 사실 트럼프 후보가 이제 대통령 시절을 또 생각하면 계속 뭐 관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중국에 대한 관세를 인상하겠다, 이런 자국보호주의 뭐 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서 관세 수준이 많이 높았나요? 어느 정도였을까요?
아, 상당히 높았습니다.
아, 네.
보면은 트럼프, 이제 대통령이 된 지 이천십칠 년 일월에 이제 업무 시작을 했고요.
네.
이천십팔 년부터 하다가 어, 이천십팔 년 하반기 이후에 본격적인 무역 전쟁이 시작됩니다.
네.
여기 차트 보시면은 음. 왼쪽에 약간 파랗게 된 영역이 무역 전쟁이에요.
네. 아, 그렇군요.
즉, 어, 파란색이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관세를 올린 겁니다. 한 대략 삼, 사 퍼센트 있다가 거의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네.
그러니까 한, 어, 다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 올라간 겁니다.
많이 올렸네요. 네.
어마어마하게 올라간 거죠.
음.
그러면 여기서 중국이 가만히 있겠어요?
아니죠. 보복 관세를 하겠죠.
중국도 보복 관세를 하죠. 그게 빨간색이에요.
네.
중국도 마찬가지로 같이 올립니다.
음.
이때는 이제 일종의, 어, 무역 전쟁 시기라고 해서 서로 관세를 한쪽에 올리니까 아, 그럼 나도 올려?
네네. 음.
그래, 그럼 나도 또 올려? 이런 식으로 이 악순환에 이걸 가다가 어.
네.
결국에 나중에는, 어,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서로 이제 타결을 합니다.
네.
아, 이제 야, 그만 전쟁 그만하고 여기에서 우리 수준을 동결하자 한 게 이렇게 일직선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죠.
네. 아, 그래서 플랫하게 가는군요.
그런데 중국에 대한 게 여전히 이십 퍼센트, 중국은 미국에 대한 거 뭐 한 이십일 퍼센트 이 정도 수준에서 결정이 됐습니다.
네. 지금 바이든 행정부는 그 아래쪽에 있는 관세가 좀 내려간 건가요?
아니요. 어, 아래쪽에 있는 거는 화살표는 그냥 이 시기가 바이든 행정부라는 거고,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는 민주당이고 트럼프는 공화당이었는데, 바이든 행정부가 트럼프의 행정부의 이 정책을 그대로 받아온 게 음.
아, 이 시기다. 네. 음. 그쵸. 네.
바로 이 관세 정책이에요. 그러니까 관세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어, 한두 달 전이었나요? 그 중국산 그 전기자동차, 그다음에 태양전지 이거에 대해서 뭐 관세를 확 올렸잖아요.
네. 그쵸. 네.
오히려 바이든 행정부는 사실 트럼프보다 더 많이 관세를 지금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사실상 뭐 이렇게 정책적인 스탠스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좀 비슷한 기조로 가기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약간 좀 궁금해지는 게 아까 관세에 대한 부분을 결국은 소비자가 과세를 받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럼 이 시기에 실제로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가거나 물건값들이 그랬었나요?
어, 실제 뭐 당연히 이제 그런 그 중국으로부터 수입되는 것들은 많이 올라갔습니다.
네.
아. 그런데 이제 이거는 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은 결국에 관세를 왜 했냐면은 음.
네네.
어, 이 트럼프 행정부나 바이든 행정부의 고민 중에 하나는 무역수지 적자를 줄이려고 그래요.
네.
그러면 어, 일 대일 국가 대 국가로 봤을 때 어, 무역수지 적자 가장 많이 나라, 나는 나라가 중국이잖아요.
중국이죠. 네.
그리고 어, 이제 이 결국에는 뭐 중국하고 무역수지를 적, 어, 이 적자를 줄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무역수지 적자를 줄여야 되는데 관세를 올렸을 때 음. 과연 어떻게 됐느냐. 그 결과를 보면은 매우 처참합니다.
네. 아, 실제 그렇지 않았나요?
예, 이 파란색은 이 대중국에 대한 관세고요.
어. 네.
그 다음에 빨간색은 무역수지 적자인데요. 이걸 어, 마이너, 적자니까 마이너스인데 그 마이너스를 한 번 더 곱해서 플러스를 했어요.
음.
그래서 올라가면은 적자가 커지는 거고 내려오면은 적자가 적어지는 거거든요.
네. 더 커진다. 네.
음. 자, 그럼 트럼프가 무역 전쟁을 시작했을 때 적자 수준은 대략 한 사 점 이 퍼센트 정도였어요.
네네.
근데 이렇게 가다가 어, 이 관세를 확 올리니까 적자가 줄어들었죠.
조금 주는 것 같았어요. 네.
그런데 그러다가 다시 올라와서 예전 수준인 거예요.
올라갔네요. 어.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됐냐면은, 어, 그 적자 수준 자체는 줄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있고 그냥 물건 값만 올라간 거죠.
네.
음. 그럼 누구만 이 결국에 이 어, 손해 보는 거냐면 소비자한테 그 이 모든 이 손해가 전가가 되는 거죠.
음. 소비자들. 실제로 무역 수지가 개선되지 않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기자님?
아, 그, 그거는 실제 이제 다음 차트를 보시면은 어, 앞에 거는 이제 그 지디피 대비 비율로 본 거고요.
네. 네.
다음 차트는 뭐냐면 그냥 무역수지 적자를 본 거예요.
음.
어마어마하죠.
네.
지금 뭐 이 빨간 게 트럼프 시기였고 그 사이에 이렇게 표시를 안 했는데 그거는 이제 코로나 시기였으니까 그걸 좀 제외했는데 코로나 시기가 지나도 여전히 적자 폭은 심합니다.
네. 아, 코로나시고요. 네. 적자가 심하네요. 음.
그래서 어쨌든 바이든 행정부도 음. 계속해서 어, 이 트럼프 정책을 그대로 이어봐서 이어받아가지고 관세를 계속 이제 그 유지를 했는데요.
네.
음. 여기 풍선 효과가 생겼어요.
풍선 효과요.
예, 뭐냐면은 어, 중국에 대해서 관세를 꽉 옥죄인 거예요.
네. 음.
이, 이 무역이라는 풍선이 있는데 중국을 딱 이제 관세를 딱 하니까 어떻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른 쪽으로 가겠죠.
다른 쪽이 확 불어나죠.
네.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들었죠. 그 부동산 정책을 하는데 뭐 핀셋 규제한다고 해서 고기만 딱 잡으니까 다른 데가 올라갔잖아요.
음, 그쵸. 나머지가 올라가는. 네.
그거가 똑같아요.
음.
보면은 대중국 무역 수지 적자는 많이 줄었어요.
네.
여기 보면은 맨 왼쪽에 이제 이 무역 수지 적자가 줄은 폭이거든요.
네.
중국 거는 이 관세 전쟁 이후에요.
네.
그런데 다른 나라가 늘었어요.
아.
이 얘기는 뭐냐면은 중국이 바보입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아니죠. 다른 쪽으로 우회하는군요.
다른 쪽으로 우회해서 멕시코, 뭐 베트남 이런 데 자기 공장을 넣은 거예요.
네.
그럼 거기에서 수출이 되고 하는 거는 멕시코나 베트남으로 잡히지 중국으로 안 잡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전 세계의 이 공급 체인, 서플라이 체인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이거를 관세라는 뭐 아주 이, 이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걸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죠.
네. 음. 단일적인 걸로 규제를 할 수가 없군요.
그럼 앞으로는 뭐 잘 될 거냐?
음.
아니라는 거죠.
네네.
어, 과거 어, 수십 년의 역사가 아무리 관세를 때리고 해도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이 풍선 효과로 인해서 얼마든지 피해 나갈 방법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관세의 이런 단일적인 영향으로 보기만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다른 나라로의 풍선 효과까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미중 갈등 속에서 이 관세에 관련된 개념들을 저희가 정리해보고 있는데요. 사실 뭐 모든 경제 정책을 봤을 때 궁극적으로는 이제 실업률도 좀 잡아야 되고 지디피는 올리고 이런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 경상수지에 대한 적자가 좀 커지게 됐을 때 실제로 실업률과도 좀 연관 있게 실업률이 올라가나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나 요즘은 바이든 뭐 행정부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네.
어, 경상수지 적자, 이 적자, 무역수지 적자를 걱정하는 게 뭐, 뭐였냐면은 적자가 생기니까 어, 뭐 예를 들어 어떤 장난감 만드는 미국 회사가 있는데 중국에 있는 회사가 싸게 만들었어요.
네네.
그러면 그 장난감 만드는 미국 회사 직원들은 공장은 문을 닫고 해고되고 실업이 늘어나고 안 좋겠죠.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무역수지 적자를 어, 줄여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음, 네.
그럼 무역수지 적자가 늘어나면 실업률은 늘어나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렇죠. 같이 가야 되죠.
그럼 무역수지 적자가 줄면은 실업률은 또 내려가야 되잖아요.
음. 내려가야죠, 같이. 네.
그런데 무역수지 적자가 이, 이 차트를 보시면 어, 어, 대체적으로 어떻게 됐냐면은 무역수지 적자가 늘어나요.
네.
그러면은 흑, 흑자 쪽으로 간다는 거잖아요. 음. 파란색이 무역수지 적자인데 이게 올라가면은 실업률도 같이 올라가요.
네. 그렇네요. 네.
이게 어, 트럼프나 바이든 행정부의 생각대로면 이게 반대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 차트를 보면 같이 움직여요, 이게.
그렇죠. 음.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은 그냥 단순히 무역수지 적자, 흑자를 갖고서 경제가 어, 건강하다, 뭐 좋지 않다, 나쁘다, 이거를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네. 음. 네, 그렇군요. 역시나 무역수지 가지고도 정확하게 이 경제에 대한 판단을 단일적으로만 좀 볼 수 있지 크게 또 연관해서 보기가 좀 어렵다라는 게 실업률과의 상관관계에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무역수지가 적자다 이런 의미를 조금 더 구체화해 주신다면 어떻게 설명을 주시겠어요?
어, 일단 무역수지 흑자는 좋은 거다.
음.
동의하십니까?
좋은 거 아닐까요?
그리고 무역수지 적자는 나쁘다.
나쁜 거다?
네, 이렇게들 생각하잖아요.
보통은 그렇죠.
네, 보통은 그렇잖아요.
네. 네.
그러면 무역수지 흑자는 이윤이 생긴다.
이윤이 생긴다. 이건 좀 어렵네요.
무역수지 적자는 손실이다. 손해다.
그럴듯해 보이는데 아니니까 질문하셨겠죠?
예, 예. 그러니까 흑자가 좋다는 거는 어, 뭔가 이득이 생기는 거고 적자가 나쁘다는 거는 뭔가 손해가 생긴다고 이렇게 얘기, 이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laughs> 네. 네. 음. 네.
그리고 그건 또 어, 우리가 경제학 용어에서 무역수지 적자, 흑자라는 말을 쓰니까 음. 흑자 좋고 적자 나쁜 거잖아요. 당연히.
네네.
근데 이게 굉장히 잘못된 용어입니다.
아.
이게 사람들로 하여금 굉장히 이 혼돈을 일으키는 용어라서 저는 이것도 빨리 바뀌어져야 생각하는데요. 음. 제가 이게 아닌 이유를 아주 간단하게 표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네.
자, 수출업자가 여기 일 번에 맨 앞에 있는 표를 보면은 음. 백이 있고 가로하고 이십을 했습니다.
네.
백은 수출 금액입니다.
수출 금액이요? 네.
그래서 백을 수출했을 때 수출업자는 이십이라는 이윤을 얻어요. 가로 안에 있는 건 그 이윤입니다.
이윤이군요. 네.
그다음에 또 수입업자가 있어요. 수입업자는 백이십을 수입을 해가지고 이윤 삼십을 얻습니다.
네.
음. 그러면은 전체 이윤은 우리나라로 봤을 때는 오십이 되겠죠.
그렇죠. 네.
근데 무역 수지는 얼마가 되냐면 수출은 백을 했는데 수입은 백이십 했잖아요.
아, 마이너스가 되네요.
무역 수지 적자예요.
아, 네.
그런데 또 다른 경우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백, 수출업자는 백이고 어, 수입업자는 육십만 수입을 했어요.
네.
자, 이런 경우는 무역수지는 플러스 사십이니까 무역수지 흑자입니다. 음. 그렇지만 경제 전체적으로 이윤은 삼십오밖에 안 돼요.
아까보단 줄었네요, 오히려.
예, 이유, 그래서 무역수지 적자하고 이윤은 어, 이윤이냐 손실이냐 이거는 전혀 다른 개념인 거예요. 이게 말이 적자, 흑자 이렇게 돼 있어서 아, 적자는 손실, 흑자는 수익 이렇게 생각하면은 안 된다라는 거죠.
네. 음, 네, 그렇군요. 흑자나 적자라는 용어에 좀 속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윤과 손실을 따져봤을 때는 이게 조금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점을 기자님께서 좀 사례를 들어서 명확하게 설명을 주셨는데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봤을 때 이 트럼프 경제 정책이 지금 봤을 때는 관세 인상이나 뭐 세금을 인하하겠다 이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데 결국에 향후로 좀 넓게 봤을 때 경제에 그럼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요?
네, 일단 이제 관세를 인상하고 그러면은 관세 수입이 늘어납니다. 음. 당연하겠죠. 그러면 이게 국가 재정에 도움이 되겠죠.
네네.
그런데 어, 세금을 인하하는 거는 소득세를 인하하는 건데 소득세를 인하하면은 어, 국가 재정이 마이너스가 되겠죠.
음, 그쵸.
그럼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고 트럼프 행정부는 어떤 얘기를 하면은 하나가 플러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되는 거를 보충해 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굉장히 잘못된 얘기인 게요.
음.
어, 그 소득세의 기준이 되는 소득은 대략 한 십오조 달러 정도 됩니다.
네.
근데 관세의 기준이 되는 이 수입은 삼조 달러밖에 안 돼요.
아, 네.
그리고 어, 소득세라는 거는 소득에 대해서 음. 이 붙이는 세금이잖아요.
그쵸?
근데 관세는 뭐에 대해서 붙이는 거냐면은 수입품 가격 전체에 대해서 붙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관세는 많이 붙일 수가 없어요. 왜냐, 왜냐면은 이제 이 수출업체가 수출했는데 자기 어, 그 부가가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뭐 그 보통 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어, 거기다가 십 퍼센트를 때린다 그러면은, 관세를 때린다 그러면은 음.
그렇죠. 네. 음, 음.
이 저 수출업자로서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맞죠. 네네.
그래서 대략 현재 이 평균적인 관세를 미국을 보면은 음. 전체 수입액의 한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 얼마 안 되네요. 네.
어, 대신, 어, 소득에 대해서 어, 이 매기는 소득세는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소득이냐, 아니 이, 이 전체 물건 전체냐, 요게 좀 차이가 있는 건데요.
네.
그럼 지금 한 삼 퍼센트 정도인데 이거를 백 퍼센트 인상해도 육 퍼센트밖에 안 되죠.
아, 그렇네요.
그러면 현재 소득세로 벌어들이는 재정 수입은 한 이조 이천억 달러인데 관세로 벌어들이는 거는 한 팔백억 달러밖에 안 돼요.
네. 네. 생각보다 미미하네요.
한 삼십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럼 관세를 백 퍼센트 올렸다, 현재 상태에서.
네. 네.
그래봤자 얼마가 되는 거냐면은 백, 천육백억 달러라서 여전히, 어, 말이 안 되는 비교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이거의 결과는 뭐냐? 재정 적자가 생기겠죠.
네.
재정 적자가 생기면은 어떤 일이 생깁니까? 미국 정부가, 재무부가 국채를 발행을 많이 해야 되겠죠.
아, 그쵸.
자, 그러면 또 관세를 많이 매겨서 이 수입 물가 올라가면서 인플레이션 압-, 압박이 또 생깁니다.
맞아요. 네.
굉장히 만약에 이대로 된다면은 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겠느냐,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또 관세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함께 또 나, 나눠봤습니다. 경제용어 알아본 연준와쳐 시간이었습니다.